여러분 안녕하세요. 와주셔서 반갑습니다. 최인혜입니다. 새해를 맞아서 여러분들 가내에 복 많이 들어오시고요. 올 한 해 건강하고 행복하게 좋은 일 많이 생기기를 기원하겠습니다. 네. 제가 신년이 돼서 여러분을 모시고 밥 한 끼 대접하겠다 하니까 도대체 왜 그러느냐 <laughs> 그러셨어요. 그래서 제가 살면서 작년에 제가 회갑이었다고 하더라고요. 저 회갑 나이 같지 않지요? 네, 그런데 제가 작년에 회갑을 했고요. 그리고 여러분 아시잖아요. 제가 돈복과 남편복이 없잖아요. <laughs> 그런데 정말 부모복과 제가 자식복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 두 딸이 정말 착하고 잘 자라준 것에 대한 너무나도 기쁜 마음이 있었고요. 이렇게 아프지 않고 하루하루를 살아올 수 있었다는 것에 대해서 너무나 감사하고 이러한 마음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었어요. 네, 그런데 거기다가 제가 여러분 잘 아시지만 큰딸은 미국에 있고 이제 둘째 딸이 영국에서 대학을 작년에 마쳤습니다. 근데 영국에서 공부를 했으니 돈이 얼마나 많이 들었겠어요. 너무너무 힘들었어요. 네, <laughs> 진짜 너무 힘들었는데 네, 마지막 학기는 언니가, 민주 언니가 학비를 대고 제가 생활비를 대고 이렇게 해서 간신히 이제 졸업을 했는데요. 사실은 저희가 잘나서 한 게 없어요. 유학을 보내보셔서 알겠지만 유학을 보내면 잔고 증명을 하라고 해서 수천만 원의 잔고가 내 통장에 있어야 되고 그 돈이 없을 때 저희 친구들이 빌려줬어요. <laughs> 그래서 누구 1,000만 원, 누구 1,000만 원, 누구 1,000만 원 이렇게 해서 이제 잔고를 채워줬고, 그 다음에 아무리 긁어 모아도 학비가 안 될 때 내 돈 갖다 써라 그랬던 친구가 있고요. 그 친구가 여기 있어요. 그 다음에 저희 식구들은 말할 필요도 없이 누나가 민주 기숙사비가 없다 그러면 기숙사비도 도와주고, 친구들은 또 제가 어려울 때 돈도 꿔줬고, 그러니까 그 모든 것을 많은 분들에게 제가 은혜를 입었습니다.
그렇게 해서 공부를 마쳤는데 아이가 굉장히 잘 따라줬고요. 하지만 큰애는 중3을 졸업하고 유학을 가서 지금까지 미국에 있고 캐나다에서 미국으로 옮겼고, 그 다음에 둘째까지 또 석박사를 그렇게 해줄 자신은 제가 없어서 공부 더 하고 싶으면 한국에서 해라 이랬어요. 그랬더니 민주가 한국에 돌아와서 제가 나온 고대 국제대학원을 전액 장학금을 받고 들어가게 됐습니다. 그래서 제가 너무너무 기쁘고 그 어려운 공부를 사실 석사보다 학부가 더, 학사가 공부하기 더 힘들잖아요, 유학 가면. 근데 그걸 눈물 흘려가면서 해낸 딸이 너무나 대견하고 엄마로서 이제 축하 파티를 해주고 싶었어요. 그런데 시국이 암울하고 이렇게 사회가 불안한데 우리만 이런 거 파티를 한다. 이게 굉장히 뭐 말씀드리기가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남들 다 가는 대학원 보내면서 꽤 극성이다 이렇게 생각하실 분 빼고 제가 초대장을 드렸더니 90분이 넘은 거예요. 근데 여기가 100명짜리거든요. 그래서 지금 하다 보니까 전부 와주시겠다고 해서 제가 너무너무 기뻤고, 이걸 하면서 깨달은 사실이 있어요. 이렇게 하는 게 너무 기쁘고 즐거운 일이구나. 앞으로도 그렇게 살고 싶다. 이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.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얼굴 보는 게 너무너무 기다려졌고, 그 다음에 제가 딸바보인 건 아시죠? 예, 제 페이스북 보면 딸바보이니 용서하세요. 이렇게 해놓고 그냥 자랑해버리죠. 예, 그래서 저는 우리 둘째 딸이 이리 와봐 민주야. 예. 너무나 자랑스럽습니다. 그리고 공부를 열심히 했을 뿐만 아니라 운동은 뭐 태권도 4단이고요. 영국에서 챔피언십을 먹었죠. 그래서 유럽 선수권 대회를 나갔는데 떨어졌어요. <laughs> 그리고 지금 크로스핏을 굉장히 열심히 해서 우리는 두 딸이 다 여전사예요. 예, 굉장히 잘하고, 그래서 저는 우리 두 딸에 대한, 그리고 둘째 딸에 대한 무한한 사랑과 발전을 여러분과 이 마음을 나눔으로써 여러분 마음껏 드시고, 예, 즐겨주시고, 오늘 공연을 할 사람이 많이 있거든요. 네, 그런데 지인들 중에 성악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성악도 해주실 거고, 또 삼촌이 클라리넷을 불어줄 거고, 할머니가 시낭송을 해주시고, 동네 언니가 또 프로 시낭송가가 있어요. 그래서 동네 언니가 해주실 거고. 그래서 오늘 구미에서 또 영동에서 서울에서 이렇게 오신 분이 많습니다. 그래서 얼굴 모르는 사람들끼리 테이블에 앉으신 거예요. 오산 사람이 별로 없어요. 그래서 이 한민주와 최인혜를 매개로 옆 사람들과 인사도 나누시고 즐거운 시간 보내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네. 민주.